씻고 자야 돼.
진짜 시원해. 히타는 잘 잔 거예요?
어, 너무 잘 잤어요.
여기 좀 춥지 않아?
아니, 딱, 다, 딱 좋은 온도였어요.
저희가 있는 곳은 절, 물, 휴양림. 피톤치드 나오는 그런 걸로 굉장히 좀 좋은 걸로 알고 있어서 아침에 이제 산책을 하려고 합니다.
너나들이길이라고 한 시간 안 걸리는 코스도 있고요.
음,
팽이소리길도 있고.
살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로 들어가나 봅니다. 오, 반겨줘요. 테마 산책로로 해갖고 사물길, Let's go.
어, 그렇게, 어, 좋아.
아, 이런 식으로.
예.
아.
아, 피톤치드. 너무 이렇게 가자니까.
맑은 공기, 하영, 마형, 갑서. <laughs> 지금 몸이 살균되는 느낌이야. 피톤치드. 오, 멋있다. 아이고야. 오, 와. 길이 이쁘네요. 올라오니까. 어, 다 왔네. 저기 전망대 보인다. 좋아요? 와, 고생했어요. 진 사람이 커피 내리기 어때? 아. 오!
싸!
어, 내 지는, 내 지는 건가, 이거를?
아, 잘 잤다.
아! 아!
정리하세요.
일부러 져주기도 힘드네. 딱 첫 느낌 진짜 얘기해줘.
아! <laughs>
<laughs> 얘기를 해. 얘기를 해. <laughs>
와, 진짜 완전 좋아. 대박.
나 때문에 이거 물 오염되는 거 아니야?
아, 이쪽으로 앉아요.
<laughs> 나.
이쪽으로 흐르니까 물. 아, 그 지난 피로가 다 뭔가, 어, 너무 차가워.
어! 오! 와. 와. 와, 너무 시원해. 오.
진정한 삼다수.
와. 꿀맛이야?
완전 꿀맛.
나무가 뭐라고 뭐 얘기해줬어?
네.
뭐래?
제주도 잘 즐기다 가래요.
어. 잘 즐기다 갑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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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행복한 거 아니야, 이거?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laughs> 빨리 오세요.
<laughs> 아, 너무 행복해.
<laughs> 빨리 오세요.
아, 행복해서 그만해야겠다. 자꾸 웃음이 나.
어, 오세요, 빨리.
아, 앞으로 오시라고요.
아니, 나 양말을 안 신어서 더 아파. 아!
조용히 해요. 아니, 행복한 거 아니에요?
털무드이야기 출발합니다. 근데 기억이 안 나는데 나 그 맛이.
아, 근데 그 쌀떡의 그 끄덕끄덕한 그 떡볶이 맛을 나는 확실히 떡이 진짜 맛있어, 떡이.
드디어 땅꼬 먹나요? 사 년 만에 땅꼬 먹나요?
진짜 그거 하나 먹으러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뒤에 차 있다, 뒤에. 와, 폭염이긴 폭염이네.
아,
자, 땅꼬 영접입니다. 와, 땅꼬.
떡이 미쳤어요.
어묵도 장난 아니야. 와. 아, 쫄깃쫄깃 막 이런 느낌이에요 지금. 와, 이거 지금 시급한데 도입이. 국물을 찍어갖고.
국물 마셔줘야 돼.
와.
야끼만두. 어묵이나 떡 남은 걸로 이거 국물 바로 그냥 하는 것처럼 이렇게.
모든 욕구가 이제 사라졌어.
음.
음.
아.
코가 무슨 뜻이에요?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아, 땅꼬르라는 이름을 지으면 남동생을.
아, 애칭으로 하면은, 아, 저희 맨날 먹으러 왔다가 이게 갑자기 의미를 몰라갖고. 네, 잘 먹고 갑니다. 네, 네.
어, 아주 완벽했어요.
아, 저희 땅꼬 먹으러 온 건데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다섯째로 아들을 성공하셨네.
그러니까 성공 <laughs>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뭐냐 이거 갑자기. 와, 무섭게 내린다 이것도. 야, 이거 오늘 차박 가능한가? <laughs> 오늘 차박 가능한가 이거? 비 오는데? 어? 밖에서 잘 수 있나 지금? 저희가 밖에서 잔 지 오늘 구 일차인데 다 마트에서 잤거든요. 오늘 이거 가능한가? 와, 비가 조금 잦아드는 것 같아요.
아, 시원해. 되게 시원하다. 추운데? 여기, 여기, 여기 보시죠.
오세요. 새별 오름에다가 정박시켜 놓고 좀 휴식을 좀 취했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도 다가오고 있고, 그 전까지 저희가 이제 제주도 중심으로 이제 일본에 이어서 이제 국내 유랑, 아, 그거 좀 아쉽습니다. 그 주차장법 그 시행도 얼마 안 남고 그 전에 한번 좀 돌아다녀 보려고.
진짜 여기 이 제주도 이 새별오름 이 순간이 믿기지가 않아요.
그치?
네, 너무 아름다워서 공간이.
여기 너무 좋아.
네, 덥지도 않고 시원하고 깨끗하고.
그냥 그림이긴 하네. 내가 봐도 진짜 좀 장난 아닌데?
그림이다.
와, 비 진짜 너무 무섭게 온다. 와, 이거 어떡하냐? 와.
It's been a long time, but I remember it well. Just like the photo we keep on the shelf. Oh, we were young, oh, we were young. Now ten years have passed and we're still locked in time. I don't take for granted the years that go by. Started with a gaze, here we remain. All of the moments collected in time, perfectly bound like your hand fist in mine. Lucky to find what we're both looking for in this
평일이네.
아, 여기 진짜 또 와줘야지 무조건.
life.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어, 어, 맛있다.
맛있지?
와, 진짜 맛있다.
만약에 땅꼬랑 여기랑 고르라 그러면은 뭐 고를 것 같아?
음, 모르겠어.
와, 여기 진짜 두 번, 세 번, 네 번 오시기를 추천드려봅니다.
어, 진짜 대박.
감히.
감히.
와, 진짜 너무 맛있다 여기.
제발 오셨으면 좋겠어.
고소해요 국물이. 약간 배지밀 먹는 것처럼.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
저희만 밥 안 먹고 마스도 잘 주고 있습니다.
End of the aisle, looking at me, you're looking at me. What more could I want? What more could I need? Our hands intertwined in the sweet symphony.